강다니엘, 너와 나의 경찰 수업 주인공 물망 긍정 검토 중. 조이뉴스 이십사 이미영 기자. 가수 강다니엘이 드라마 너와 나의 경찰 수업 주인공 물망에 올랐다. 일일 강다니엘 소속사 커넥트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조이뉴스 이십사에 강다니엘이 너와 나의 경찰 수업 출연 제의를 받았다. 긍정적으로 논의 중이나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다고 전했다. 강다니엘이 너와 나의 경찰 수업에 출연하게 된다면 연기 데뷔작이 된다. 워너원으로 데뷔한 강다니엘은 그간 다양한 작품에서 드라마 제안을 받아왔으나 가수 활동에 집중해왔다. 너와 나의 경찰 수업은 태양의 후예 등을 제작한 뉘의 올해 라인업에 포함돼 있다. 오티티를 포함하여 다각적으로 논의 중인 기대작이다. 너와 나의 경찰 수업은 경찰대학을 무대로 청춘들의 꿈과 사랑, 도전과 패기를 담은 캠퍼스 드라마다. 강다니엘은 극중 경찰대학 수석 입학생이자 경기도 동부경찰청장 아들 위승현 역을 제안받았다. 한편 강다니엘은 이월 가요계 컴백을 앞두고 있다. 본상 수상한 강다니엘, 비장한 마음으로 준비한 올해 좋은 모습 보일 것. 스포츠 서울, 이용수 기자. 솔로 가수 강다니엘이 본상을 수상했다. 삼십일일 서울 잠실 체조 경기장에서는 제삼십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석가대가 열렸다. 강다니엘은 지난 이천이십 년 마젠타 앨범으로 초동 삼십이만 장을 넘기는 등 솔로 음반 강자로서의 인기를 증명했다. 그는 솔로 데뷔 일 년 만에 앨범 삼 종으로 누적 백만 장을 돌파하는 등 밀리언셀러에 이름을 올렸다. 가수 강다니엘이 삼십일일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진행된 제삼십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에 무대에 올라 공연하고 있다. 강다니엘은 오랜만에 서울가요대상에서 인사드리게 돼서 영광이라며 돌이켜보면 이천이십 년은 내 자신이 움츠러든 시기였다. 올해 힘내라는 의미로 받겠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비장한 마음으로 준비한 게 많다. 앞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다라고 수상소감을 밝혔다. 박지훈, 씨아이엑스, 에이비식스, 아이즈.